오늘 아타티르크 서거 일여서 저렇게 걸려있는 터키 국기들이 다 내려와 있어요. 조금씩. 우리도 조기 개양하잖아요 그런 거예요. 마지막으로 선셋 포인트? 저뒤 언니 있다. 선셋 포인트 올라왔어요. 막상 떠나려니까 아쉽군. 뒤에. 여기 오면 개들이 안내를 해줍니다. I'm making videos. 하, 비디오 찍으셨어. 뭐 매. 비디오 비디오 계 비디오야. 비디오, 비디오 찍러 야, 나도 안 지금. 치리가 봤구나. 일어난 거 아니야. 얘는 토끼마라고 우리는 한국마라고. I'm o i n g back. Come back I'm going to Antalya. 아, 안탈리아. 부산 이제고 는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옆에는 귀여운 애기가 있어요. <웃음> <웃음> <놀린> 여러분, 이게 다만 원도 안 합니다. 비싸 밥자 만원 정도. 저녁을 다 먹고 야간 버스를 탈 때까지 남은 시간은 카페에서 보내기로 했습니다. 음. 왜 밖에야? 저기 앉아. 카페? 따뜻한데 앉아있자. 오래 있을 건데. 여기 앉을까? 여기 앉아. <laughs> 이제부터 3 시간을. 여기서 죽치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버스가 10시 40분 거예요. 자 아, 이렇게 표를 준비했고요. 여기 보시면 네브쉐일에서 여기 아래까지 안탈리아까지 야간버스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약 9시간에서 10시간이 소요될 예정이에요. 사실 이때 자다가 일어나서 기억이 잘안 나요. 뭐 이렇게 한눈에 보기에도 괴레메보다는 훨씬 따뜻한 동네인 걸알수 있습니다. 다음 편부터는 안탈리아 여행기가 시작되니깐요. 모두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꾹 눌러주시길 바랄게요.